자, 안녕하세요. 긍정인입니다. 오늘 나온 카트바디인데 블랙비틀 X입니다. 지금 시점으로는 완전 늦게 나온 카트바디죠. V1 엔진이 출시된 이후에 나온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큰 메리트가 없다고 보는데, 그래도 아직 V1 엔진보다는 멀티에서 실용적인 측면에서는 더 우세하기 때문에 다음 V1 엔진이 나오기 전까지는 많은 유저들이 탈 것 같습니다. 그럼 자세한 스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이중대는 안전한 상황에서
블랙비틀 X 스펙입니다. 드리프트 1060, 가속력 1057, 코너링 1085, 부스터 시간 1055, 그리고 부스터 충전량 600입니다. 자, 스펙에서는 일단 드리프트는 거의 3차이기 때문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, 가속력은 크로노스가 훨씬 높습니다. 그리고 코너링은 또 10차이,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, 부스터 시간도 2차이기 때문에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충전량은 완전 같은 수치 600으로 지금 수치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스펙으로만 따졌을 땐 블랙비틀이랑 크로노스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, 제일 중요한 감속에서 1대장 자리가 갈릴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외형입니다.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제 지우 엔진의 외형을 많이 따온 모습이고, 그리고 약간 왼쪽 모양을 보시면은 폭스의 느낌도 조금 나네요. 그리고 요 뒷모습의 날개 부분은 언뜻 봐도 그냥 블랙비틀, 나는 블랙비틀이다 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. 130 초반, 120 후반, 130 초반. 자, 크게 봤을 때는 130 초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감속이 좀 잘 나왔을 때 치면은 130 중반까지도 갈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안정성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요즘 나오는 카트바디는 안정성이 안 좋을 수가 없죠. 좋습니다. 그리고 도검 구름의 협곡, 요 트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숏 드리프트를 안 넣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숏 드리프트를 넣게 돼버리면은 다 좋기 때문에. 아, 요 정도 느낌? 요것도 뭐 무난합니다. 나쁘지 않아요. 역시 개충 좋아요. 초반에 가자마자 그냥 하나가 모이는 모습. 드립감은 지금 제가 거의 감속 테스트하고 안정성 테스트까지밖에 못해봤지만 블랙비틀 라인, 그러니까 지우 엔진의 느낌을 좀 많이 살린 것 같아요.
이 블랙비틀 같은 경우가 좀 그 드리프트 느낌이 부드럽다기보다는 깔끔하다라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립감 자체가 무겁지가 않고 가벼워요. 자, 천막. 저는 좀 괜찮게 넘어온 것 같네요. 원래 항상 떨어지는데 오늘은 좀 괜찮게 넘어가네요. 요 정도 주행 리오. 자, 그리고 최고속도 테스트 하겠습니다. 최고속도 같은 경우에도 요즘 카트바디, 네, 그렇죠. 다 비슷비슷합니다. 305. 가장 기본적인 트랙이죠. 카트바디를 잘 볼 수 있는 트랙, 고가의 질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첫 코너 좀 돌았을 때 느낀 점은 역시나 그냥 깔끔하다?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드리프트 감이 깔끔하다. 이 생각이 첫 번째로 드네요. 그리고 이 코스는 많이 안 팠는데 좀 더 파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평달 주행으로 달리고 있는데 좋습니다. 가볍게 한번 달릴게요. 물론 기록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자, 지금 컨디션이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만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자 영상을 좀 찍겠습니다. 뭐 차체가 좀 큰 편인 것 같은데도 미스가 많이 안 나네요. 아이고, 저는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. 첫 느낌은. 두 번째 트랙은 공룡 무덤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반에 커팅으로 한 개 모으고 두 번 드립, 그리고 순간 부스터, 점프 드립, 그리고 여기도 점프 드립, 톡이 섞어주면서 끊기. 아, 지금 요 카트바디 차체 느낌이 너무 좋아요. 굉장히 좋습니다.
접지력 괜찮았고, 마찬가지로 접지력 괜찮았고, 오, 여기 아까 제가 앞부분도 말씀드렸지만 물론 기록적인 측면도 굉장히 중요해요. 중요한데 이 직접 달리면서 내가 받는 이 느낌, 직접적으로 전해져 오는 요 느낌이 굉장히 중요하다 보는데 블랙비틀 이번에 좀 잘 나온 것 같아요. 전체적인 밸런스가 그만큼 잘 나온 것 같아요. 두 번 드립, 점프 드립 톡톡이. 굉장히 깔끔한데? 얼마 타보진 못했는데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 자, 그리고 타임어택을 좀 달려봤으니까 마지막 판은 제가 멀티플레이에서 한번 직접적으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모 장난감 선물 공장이 나왔네요. 야, 이거는 확실히 지우 엔진의 그런 블랙비틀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. 여기 점프 드립도 접지력이 굉장히 괜찮죠. 원래 차가 좀 뜨는 구간인데 이게 어느 맵은 또 접지력이 좀 안 괜찮은 것 같고 또 어느 맵은 또 괜찮은 것 같고 트랙마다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요 점 좀 유의해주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모 같은 경우에는 괜찮게 나와요. 접지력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고, 자, 그리고 톡톡이 구간 톡톡이 굉장히 잘 되고요. 아, 지금 제가 오늘까지 많이는 안 타봤는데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 자, 이번에 나온 블랙비틀 X 총평입니다. 첫 번째 느낀 점은 차체가 가볍고 드리프트가 블랙비틀 라인, 그러니까 지오 엔진처럼 깔끔한 느낌을 받았고, 두 번째로 요즘 나오는 X 엔진은 다 그렇겠지만 개충이 좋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핸들링이 민첩합니다. 빨라요.
그리고 직접적으로 주행했을 때 느껴지는 체감이 빠릅니다. 차체 같은 경우에는 커서 좀 잘 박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런 느낌이 좀 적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X엔진 카트바디는 대장차가 좀 많잖아요? 굉장히 많은데, 그래서 이번엔 나온 블랙비틀 굉장히 좋습니다. 좋지만 블랙비틀을 포함해서 사실 우위를 좀 가리기 힘들 정도로 이제는 타기 나름인 메타라 불비가 1대장이다, 뭐 크로노스가 1대장이다, 이거 타면 1등 할 수 있다, 뭐 요런 말씀을 좀 드리긴 힘들 것 같고, 늦게나마 좀 잠깐이나마 즐길 수 있는 카트 바디로 좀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